그렇게 나가서는 외국 정상들한테 관대하고 포용하고 비탄감해주고 그렇게 하시면서 결국 얻은 건 뭡니까? 일본에다 그렇게 퍼주고 얻은 게 뭐예요? 역사까지 팔아먹고 얻은 게 뭐야? 왕따 당하시잖아. 그 오므라이스 하나 먹은 거? 그걸 역사 그냥 과거사 통치셨나? 아, 왜 그렇게 국민들한테 인색하세요? 왜 못 잡아 죽여서 안달이야? 해외에는 그렇게 반대하시면서. 그거는 국가 지도자로서 자격이 없는 거예요. 국민들을 잘 섬기고 안 해야지. 외국에는 철저하게 실용주의로 가셔야 되고 이해관계로 가고 국익 중심으로 가고 그거 하나만으로도 거꾸로 가고 있잖아요 지금. 윤 대통령이 찾는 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무기 좀 놀라고 하는 거. 그거 하나밖에 더 있습니까? 해외에서. 그게 자랑이에요? 방산 수출 대놓고 떠벌리고 수출하는 게 자랑입니까? 그거는 낮은 목소리 low-key로 하는 로비지. 방산이라는 게 동네방네 떠벌려서 하는 그런 산업이 아니에요. 수출도 모르게 모르게 하는 거지. 그 사람 죽이는 거 아닙니까? 그걸 동네방네 홍보하고 그러시면 그것도 의료계 대변혁을 가져오는 완전히 판을 뒤엎는 게 의료개혁입니까? 저는 윤 대통령님하고 조규홍 국지부 장관, 강민수 제2차관 묻고 싶어요. 당신들이 원하는 의료개혁이 뭔지. 국민의 생명을 희생이 있어도 의료개혁을 해야겠다? 국민이 죽는 고통을 감수하면서 하는 게 개혁입니까? 그러면 대통령님하고 장관, 차관부터 먼저 죽으세요. 그러면 제가 인정할게. 그게 개혁이라고. 먼저 사망하시라니까. 그럼 내가 인정한다고. 의료개혁이라고. 못하잖아. 못하면서 왜 국민들은 그걸 해야 돼요? 국민들이 무슨 죄가 있어서? 왜 자본 논리에 휘둘려가지고 국민 건강까지 양극화를 시키냐고. 소득 양극화에, 자산 양극화에, 사회 양극화에, 이제는 이념 양극화가 된 상황에서 의료계까지 양극화를 만들어가지고 국민을 사지에 내몰아? 당신들이 살인 정권이고 살인 정부야. 그걸 알아야 돼. 역사의 심판을 할 것이다. 개혁을 한 위대한 정부라고 심판을, 역사의 평가가 있을 것이다. 당신들 내가 볼 때 정신병원 가야 돼. 지금 그 장관 자리, 차관 자리 내려오는 게 문제가 아니야. 정신병원부터 가야 돼. 된 거 아니에요? 제가 지금 정부를 신뢰하지 못하는 가장 큰 원인이 이유가 뭐냐면 인수위 시작하고 일주일 만에 그 양평고속도로 노선 변경한 거. 그래서 신뢰 안 해요. 첫 번째 이유가. 그 정권 잡고 처음 한 일이 자신이나 일가의 땅 주변으로 노선을 바꾸는 의혹을 발생을 시킨다? 아, 그 국가 지도자 할 수 있는 그런 일인가요, 이게? 5년의 계획을 세워도 시간이 없을 상황에 자기 일가 쪽으로 고속도로 예타가 다 돼 있는 1조 8천억짜리 국비 사업을 사적으로 그렇게 변화를 시킨다? 아, 첫 단추가 저는 잘못 껴졌다. 이 정부는. 저는 양평 베르사유 궁전이라고 이렇게 제가 페이스북에 옛날에 작년에 올린 얘기가 하는데 그 양평 땅에다가 뭐 베르사유 궁전을 지라고 하시는 거더라고. 그 김건희 씨가. 그리고 그 산 터널 뚫어가지고 뭐 용문산인가 그렇게 해서 그 전체 광주시부터 그린벨트 풀어가지고 그 전체를 뭐 자신 일가의 어떤 그 궁전을 만들려고 하는, 아, <laughs> 이해가 안 갑니다. 이해가 안 가. 그렇게 해서도 안 되고 또 대통령직을 하신 일가가 그런 어떤 사업을 하는 것도 좀.
전혀 이 트러블 메이커 같은 단어를 사용하니까 문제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 주변에 계신 분들도 조금 이렇게 좋은 용어를 쓸 수 있도록 보좌를 못하는 것도 문제지만 제가 볼 땐 대통령이 듣질 않는 것 같아요. 고집이 세고. 그래서 변하지 않을 것 같아요. 변하지 않을 것 같고 이 상황보다 더하게 가면 갔지 상황은 나아지지 않을 것이다. 결국은 스스로 결정을 내리던 선택한 국민이 결자 해지 차원에서 결정을 내리던 그런 과정으로 가지 않나 이렇게 봐집니다. 이대로 가는 거는 국익 손실이 너무 커요. 너무 크고 솔직히 저 같은 경우 근로의욕이 없어요. 지금 완전히 상실돼 버렸어요. 나라 어려운 거, 나라가 좀 혼란스럽고 어려운 거하고 나 먹고 사는 거하고 무슨 상관이냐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또 그렇지 않더라고요. 이 대통령이나 김건희 여사 하는 거 보면 좀 괘씸해요. 좀 괘씸하고 가만히 두고 민주당이나 진보에 대해서 도덕적 잣대는 굉장히 엄격하죠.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님이 본인의 뭐 어떤 괴로움도 있었겠지만 그 도덕적 잣대가 너무 높다 보니까 또 그런 선택을 하셨지 않나 생각이 들고, 반면에 이 보수 진영에 대해서는 도덕적 해이나 부패 이런 것들이 당연한 거로 이렇게 받아들이시는 것 같아요. 보수는 원래 가치가 품격인데 그 가치와 잣대가 너무 상반된다. 우리나라에서 보면. 그렇게 보면 우리나라의 보수에 대한 정의와 잣대는 보수가 아니다. 우리나라에 보수가 없다. 이렇게 보는 게 마땅할 것 같습니다. 외국 같은 경우는 철의 여인들이 많이 나타나서 나라가 어려울 때 큰 역할을 해줄 때가 많죠. 메르켈 총리라든가 대처 수상, 폰데어라이언 EU 집행위원장. 나라가 발전하려면 이런 대화를 통한 민주주의도 중요한데 이게 상대가 막무가내로 가면 거기 수준에 맞게 대처를 또 하지 않으면 그 상황이 극복이 안 되는 거죠. 행동을 하셔야 된다. 근데 민주당은 제가 볼 때 행동하지 않는 거예요. 냉정은 하신데 열정이 너무 약하시다. 냉정한 분석은 김민석 최고 같은 경우 잘 하시죠? 잘 하시고 앞으로 집권했을 때 어떤 전략 이런 것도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냉정함도 중요하지만 지금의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열정도 있으셔야 된다. 냉정함만 갖고는 지금의 상황을 극복하긴 어렵다. 열정을 모닥불을 지켜주는 역할을 계속 하시라고 말씀드리는데 전혀 그런 것들이 없는 것 같아요. 선거 있다고 영광 곡성에 가서 최고위원회 해도 막상 의료 대란이 있는 응급실 앞에서 최고위원회를 하지 못하시잖아요. 한 여성이 국가를 정말 미꾸라지처럼 피라미처럼 흙탕물을 일으키고 있는데 여성계 쪽에서 전혀 성명서나 행위 자체가 없잖아요. 그런 것들은 민주진영답지 않다. 제가 볼 때. 국민의 지지를 받기 어렵죠. 그렇게 하시면. 그래서 오늘 오후에도 민주당 여성 국회의원분들이 공동 성명문 발표하시고 기업이 기본적인 어떤 성장 받침이 없는데 주가가 왜 안 오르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건 어불성설인 거죠. 외국인들이 볼 때 지금 우리나라 정치 상황을 보세요. 뭐 개헌 얘기 나와, 영부인이 주가 조작으로 4, 5년째 뭐 조사를 받느냐 안 받느니 이런 얘기 하는데 외국인들이 돈 갖고 들어와서 주식 투자 하겠어요? 저도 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런데 주가 안 오른다고 이렇게 얘기하면 그것도 좀 이상한 거고, 오르는 게 이상한 거예요 사실. 정부는 또 안 오른다고 하니까 뭐 제도를 또 뭐 바꾸고 지표를 계산하는 방식을 바꿔가지고 뭐 외국인들이 들어올 수 있게 한다? 그거 외국인들이 모르겠어요. <laughs> 기본적인 체력, 또 건전성 이런 것들이 투명성이 보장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절대 주식은 가치 반영을 하지 않는 겁니다. 좀 더 선진화된 시각으로, 자본시장을 선진화된 시각으로 접근을 정부나 경제 관료들이 하지 않으면 어려움이 있다. 그리고 정치적인 안정이 일단 돼야 돼요. 정치가 불안하면 경제 자체가 성장하기 어려워요. 삼성이나 현대차는 나홀로 성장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영향받아요. 그런 우량한 회사도 정치가 불안하면. 그런 것들을 정치권이 좀 알아야 된다. 이런 생각이 좀. 윤석열 정권은 이념과 진영을 떠나서 올바르지 않습니다. 일단. 그리고 정직하지 않아요. 솔선수범하지 않습니다. 책임을 지지 않아요. 국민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국민이 뭐가 필요한가 고민하지 않습니다. 다음 세대를 생각하지 않아요. 국가의 생태계를 다 망가뜨렸습니다. 그 중심에 윤석열 대통령이 있고 김건희 씨가 있고 김건희 씨 일가가 있고 윤석열 대통령의 이너서클이 있습니다. 사실 따지면 100여 명 될까? 검찰 조직까지 합하면 2,000명 정도 될까 이렇게 봐집니다. 우리 동기들, 동학번들 정치, 경제, 금융계에 아주 그 최종 의사 결정권자로 다 자리하고 있어요. 물론 증권업은 세대교체가 작년하고 올해 다 됐더라고요. 82학번은 다 이제 이렇게 은퇴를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이재명 대표도 82학번이에요. 안철수 대표도 82학번이고 조국 대표도 82학번입니다. 원희룡 전 장관, 나경원 의원, 김민석 의원, 이혜훈 전 의원, 조해진 전 의원 다 삼선 분들이에요. 이석기 통합당 해산돼가지고 9년 살으신 이석기 통합당 전 의원, 강기정 지금 광주시장, 조정식 의원, 아니요. 그 여자 하나 때문에, 그 여자 일가 몇 사람 때문에 많은 국민이 이렇게 희생해야 되는 이유가 없잖아요. 설명을 못 하잖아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도 설명을 못 하잖아요. 국민이 왜 그래야 되나? 희생을 해야 되나? 야당도 설명을 못 하시잖아요. 왜 5천만 국민이 그 김건희라고 하는 한 사람 때문에 이 많은 고통을 겪어야 됩니까? 설명을 해보세요. 역사라는 것은 스토리가 있어야 돼. 스토리가 없잖아요. 왜 희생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유가 없잖아요. 그럼 끌어내려야지. 당장 멱살 잡고 끌어내려야지. 선출됐다고 해서 대통령이 마음대로 한다? 끌어내려야죠. 헌법에 물을 필요도 없어. 지금은 헌법 얘기할 때도 아니야. 헌법재판소, 그 사람들이 정상적인 헌법재판소 법 공부한 사람들입니까? 누가 지명했어요? 우리나라 사법부도 개판이에요. 100여 명이 넘게 검사 앞에 가가지고 그 수모당하고 그렇게 하면서도 정권의 신여가 돼서 이 미친놈들 아니야? 그렇게 눈물방울 뚝뚝 흘리면서 검찰에 가서 조사받고 정말 자기가 자살하고 싶을 마음 정도의 자괴감을 느낀 그 판사들이 법을 그렇게 또 판결을 내리나? 당신들은 역사의 죄인인 거야. 그냥 법을 AI에 다 넣어. 그리고 판례도 넣어. 너 넣어서 빅데이터 돌려서 나오면 돼. 판사 필요 없어 이제. 판사 필요 없어. 니네 다 내려와도 돼.
코로나 시대를 겪고 물류 대란이 일어나서 공급망을 너무 힘드니까 이제 자국에서 공급망을 다 구축을 하자. 이런 공급망 재편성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자국우선주의. 어떻게 보면 자국우선주의가 사실 민족주의거든요. 우리도 그 부분에 대해서 간과해서는 안 된다. 공급망 확보라고 하는 경제적인 세계사의 흐름이 블록화로 바뀌었지만 그 안에 내재된 새로운 민족주의, 신민족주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수용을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신민족주의가 뭐냐? 공동체의 연대감이 강하면서 개인의 존엄성이 존중받고 우대받는 그런 조화와 균형이 어우러진 그런 이념. 공동체와 개인의 조화와 균형. 그 접점을 잘 찾아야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정치권에서. 특히 미국은 트럼프 같은 경우 철저한 자국 우선주의. 세계 경찰 이제 하지 않겠다. 내 돈 들여서 내가 하지 않겠다라는 거 아닙니까? 나토? 나토의 돈 그렇게 투자 안 한다. 세계 경찰 어느 선까지만. 그리고 나머지는 니네가 돈을 내서 해. 그런 개념 아닙니까? 특정 정당 양당제가 자리 잡고 있는 상태에서는 인재가 등용이 돼서 정말 지역의 인재가 행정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지역의 국회의원, 지역구 국회의원이 낙점하는 사람이 그 지역의 단체장이 되는, 그거는 올바르지 않다. 그러기 위해서 국회의원 지역구 폐지돼야 됩니다. 전국 비례 150명, 광역 비례 150명 이렇게 가면 된다고 보는 거죠, 저는. 이제 30년을 뒤돌아보고 지방자치제 무엇이 우리 지역사회 발전의 불균형의 근본의 원인은 무엇인가, 또 고쳐야 될 점은 무엇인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지방의 정체성, 교육, 여러 가지 분야에 간담회나 공청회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야 여러 당에서 나온 인재들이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지, 이렇게 정치제도 자체가 양당제가 굳어진 상태에서 다당제에서의 어떤 인재가 지역 행정에 다가가기는 어려운 게 아니라 불가능해요. 그런 것들을 허물자. 인재 중심으로 가자. 지금 제가 우리 옥천군에 정치하시는 분들을 폄하하는 건 아니지만 층이 너무 얇아요. 경쟁력도 그러다 보니까 얇아요. 이 지역사회의 인재들이 다 외지로 이렇게 다 나갔습니다. 그 나간 상태에서 그나마 지역을 지켰던 분들이, 근데 제가 우려하는 것은 그럼 자영업자가 10%대로 내려오는 것이 산업구조상에 좋다라고 하면 그 폐업에서 실직이 된 자영업자에 대한 대안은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분들에 대한 대안을 얘기하셔야지. 그분들이 왜 자영업자가 됐어요? 조기 퇴직을 했기 때문에 자영업자가 된 겁니다. 50대 초반, 50대 후반에 퇴직을, 명예퇴직을 강요받고 안 나오면 안 되는 상황으로 퇴직을 하시잖아요. 그 지난 동영상에서 제가 내년부터 11년 동안 100만 명씩 제2차 베이비 부머 세대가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그 사람들 100만 명씩 나온 사람들 중에 50만 명이 자영업을 한다는 거죠. 그럼 자영업자가 이게 자연 감소할까요? 그 사람들 나와서 그냥 연금 받고 살 수 있을까요? 일 안 하고? 그건 어려운 얘기입니다. 50대 후반, 60대 나와서 그냥 사랑방 다니면서 노후를 보낸다? 제가 볼 때는 평균 수명이 지금 85세 정도 됐는데 그렇게 나머지 노후를 보내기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다. 이 사회생활을 하지 않고는 인간이 살아갈 수 없는 겁니다. 기본적인 것은 조기 퇴직에서부터 저출생, 저출산이 문제가 생기는 것이고 자영업자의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영업자가 주는 거에 대한 각 지방 자치단체에서 TF팀을 마련하다든가 국가 차원에서 어떤 특히 옥천군 같은 경우는 이 폐업하는 자영업자를 구제할 수 있는 경쟁력과 정책과 제도와 재정이 없어요. 왜? 자립도가 10%밖에 안 되는데 무슨 그 폐업하는 자영업자를 보듬어 줄 수 있어요. 부도가 날 판인데 옥천군도 심폐소생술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야. 옥천군 자체가 자립도가 10% 되는 자립도가 그게 지방자치 단체예요? 그 자체가 지방자치 자체가 뭘 하겠어요? 10%밖에 안 되는 자립도가 10%밖에 안 되는 지자체가 뭘 할 수 있겠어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지방재정권을 24%에서 40%까지 높여라. 인사권은 이제 군수가 인사권 어느 정도 확보가 됐잖아요. 지방자치 30년 하면서 재정권을 조금 확보를 더 늘려라. 24%에서 40%까지. 그냥 작년에 56조 4천억 중에서 18조 6천억을 지방교부세에 줘야 될 걸 쓰지 말라고 불용 처리하고 그냥 싹 입 닦으면은 지자체는 어떻게 해요? 써야 될 것을 못 쓰는데. 그게 만약에 사회적 약자한테 써야 될 거면은 정부는 그거는 복지 정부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아, 돈 없으니까 쓰지 마. 알아서 그냥 각 지자체에서 불용해. 이거는 정책이 아니죠. 뭐가 문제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특별한 이해관계되는 상황, 그런 것들을 종합을 해서 대안을 마련하셔야지. 그러면 현장을 가보라 이거예요, 나는. 우리나라 정치권은 지금 어떤가를 한번 봐야 됩니다. 현 정권을 운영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 저는 극우, 보수, 중도, 진보 어느 쪽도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정체성이 없는 정권입니다. 산업화 민주화 이후에 보수와 진보가 한국에서 이념을 발전시키지 못하고 나타난 돌연변이 정권이다. 그렇게 보는 거죠. 어떻게 보면 87년 민주화 항쟁을 이끌었던 586, 386 세대가 이념을 발전시키지 못했어요. 그 안에 소련이 물론 붕괴됐고 그런 세계 질서가 개편이 됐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소련이 붕괴돼서 아, 이념 전쟁이 끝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뉴라이트라고 하는 돌연변이 주의가 또 새싹을 텄고 한국에서는 그것이 지금 고개를 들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그냥 무임승차한 거고요. 육영수 정권은. 애초부터 국정 운영에 대한 계획과 마인드, 철학 자체가 없었던 정권입니다. 지금의 여당 너무 저는 한심하다고 보는 거예요. 분명히 잘못돼가는 것을 아는데 국정운영과 행정이 잘못돼가는 걸 아는데 지적하지 않아요. 선출되지 않은 부인이 온 나라를 그냥 판을 확 뒤집어 엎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국가기관이 감싸고 있어요. 이 후과를 어떻게 감당하려고 지금 이렇게 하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도 22년도 김영선 공천 개입 관련해서 또 다른 목소리를 냅니다. 영부인에 대한 특별한 법이 없어서 무슨 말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이거는 선관위로서, 중앙선관위로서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온 나라의 기관이 다 망가졌습니다. 그렇게 두렵나요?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면 김건희 여사가? 그들이 뭐를 갖고 있길래? 검찰 조직? 캐비넷? 그게 그렇게 두려울까요? 그럼 정치 안 해야죠. 여당도 야당도 의원들. 그게 무서우면 국민의 대표기관 할 수 없어요. 자칭 1인이 헌법기관이라고 하면서 캐비넷이 무섭고 검찰이 무섭고 영부인이 무서우면 그 대표를 하면 안 되죠. 과감히 오픈하고 커밍아웃하고 그게 국익을 위한 건데, 그리고 자당을 위한 거거든요, 사실. 국민의힘 이제 보수가 아닙니다. 정통성 자체가 없어요. 야당은 김민석 최고 모 유튜브에 나와서 현 윤석열 정권이 계엄과 테러만 하지 않으면 우려가 되지 않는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상황을 너무 관대하게 보는 거 아니냐. 어떤 극단적인 행동만 하지 않으면 현재의 상황을 일부분 덮어주고 가겠다는 건지 인정하겠다는 건지 저는 그 말 자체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차기 정권을 전략을 수립하겠다? 본인이 민주화를 이끌었던 주역이고 지금 정권의 중심부에 있으면 본인이 아스팔트 못 나오면 밑에 세대인 X세대한테 그러한 행동하는 집단지성을 알려주고 전국화해서 조직적으로 움직이지 못하고 임종석 전 비서실장하고 대립각 세우고 같은 선후배에서 같은 동지로 와서 지금은 그런 모습 보이는 게 후배들한테 X세대한테 모범이 되는 겁니까? 그런 상황을 겪고 난 후에 어디 정권이 그렇게 정당성이 있을 수 있을까요? 이재명 대표 사법적으로 시달리고 있는 건 인정해요. 일주일에 두세 번 재판받는 거 힘들죠. 하나도 힘든데. 일반인 같았으면 정말 뭐 감당하지 못했을 겁니다. 저는 멘탈 굉장히 강하다 이렇게 봐요. 같은 82학번이에요. 이재명 대표 중앙대 법학과, 조국 대표, 안철수 의원, 김민석 의원 다 82학번 아니에요. 임종석 전 비서실장이 86학번이에요. 82학번이 전부 다 그 야당 대표로 있잖아요. 그런데 보면 현재 상황의 기득권을 지키기에 바쁘지 현 정권에 대해서 책임을 물을 그러한 행동이나 집단지성은 전혀 실천하고 있지 않다. 국민이 나를 선택하지 않았으니까, 국민이 윤석열 정권을 선택했으니까, 국민이 결자해지 차원에서 국민이 심판해라? 그거 기다리는 겁니까? 나는 책임 없으니까? 그거는 거대 야당 대표로서 저는 잘못 생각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지금은 행동하셔야 돼요. 조직력을 활용하고. 부산, 마산, 광주, 전주 1년에 집회 밑에서 올라오고 서울에서 같이 하면 그게 시민의 한 목소리고 집단지성이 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자발적으로 일어나길 기대하는 것 같아요. 국민이 분비할 때까지. 그러고 나서 정권을 잡겠다? 그거는 너무 수동적이고 권력 의지가 너무. 나라가 어려우면 지도자가 반찬을 줄이는 겁니다. 그리고 연탄도 떼지 않아요. 옷을 더 두껍게 입는 거지. 그런데 그냥 곳간도 비었으면 저쪽 다른 기금에서 갖다가 예비비에서 갖다가 쓰고 해외 방문하고 국군의 날 행사하는데 한 80억 그냥 쓰고 물론 국군의 날 추가해야죠. 국군 장병들 위로해야 돼요. 그런데 쓰는 돈은 제가 뭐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인기 위주의 과시적인 그런 지출은 지금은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나라에 돈이 없잖아요. 재정이 없잖아요. 없어서 초고급 간부 급여가 밀리는 상황인데 그렇게 돈을 갖다 쓰시고 관저에 사우나, 드레스, 정자 8천만 원짜리 그냥 뭐 내 돈처럼 갖다가 이렇게 하시면 돼요? 3,500만 원 전세 보증금을 사기당해서 35살 청년이 자살했어요. 대통령은 그걸 알아야 돼요. 그러면 단돈 10,000원을 함부로 쓸 수 있을까요? 지도자가? 1, 2억은 돈이 아닌 것 같아, 내가 보면. 그러니까 인도네시아에 1억씩 그거 방산 협약한 거 없는 걸로 하고 가나에 1조 원 빌려준 거 됐다. 우리 안 받겠다. 우리가 그런 처지입니까? 그리고 폴란드 원전 활성화하겠다면서, 아니 자동차 활성화하려면, 자동차 업을 활성화하려면 도로를 내는 게 기본 아니에요? 도로가 없는데 자동차가 팔립니까? 자동차 산업이 발달할 수 있어요? 아니 원전 산업이 발달하려면 그 원전에서 생산한 전기가 전국에 이렇게 배달될 수 있게 도달할 수 있는 그 라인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라인을 만들지 않지 않습니까? 에너지 고속도로 만들으라니까. 이재명 대표가 얘기하듯이 그거 없이 어떻게 원전을 사용할 수 있어요? 반도체 산업에 어떻게 원전을 댈 수 있어요? 왜 앞뒤가 안 맞는 정책을 시행하십니까? 132조를 투자한다는데 삼성에서 용인에 SK 하이닉스는 오송에 120조를 투자한다는데 전기를 갖다 주려면 그 고속도로를 만들어야죠. 에너지 고속도로를. 그리고 재생에너지를 만들어서 그 만든 제품이 정상적으로 수출할 수 있는 SOC 기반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에너지 SOC 기반을. 왜 RE100은 한마디도 안 하세요? 제가 볼 때 그것도 자존심인 거야. 이재명 대표가 후보 시절에 토론할 때 RE100에 대해서 물은 거에 대한 그 자괴감 때문에 그게 어떻게 국정에 스며듭니까? 개인의 감정이. 그게 대통령이고 지도자입니까? 에너지 지금 RE100 준비 안 한 거로 우리나라는 20, 30년 뒤처졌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하루에 2조 원씩 까먹는다고 하는 겁니다. 의료대란으로 하루에 2,000명, 5,000명씩 건강을 잃고 있어요, 국민이.